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훈훈한 정약 교회입니다.
하나님의 영광 하영 교회 언니들입니다.
신앙 고민 상담 해드립니다.
와! 되게 오랜만에 고민 상담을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네, 저희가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 할 것 같다, 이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났잖아요.
음, 음, 음. 맞아요.
그래가지고 가상의 고민들을 꼽아보고 그 고민들에 대해서 좀 상담을 해드리면 어떨까 생각해봤어요.
맞아요. 먼저 첫 번째.
네.
예배 시간마다 졸거나 딴 생각하는데 어떡하죠?
아, 저도 이게 사실 고민이었어요. 왜냐면은 계속 목사님 이 얘기를 하면 거기에서 계속 상상, 생각이 막 뻗쳐나가니까 집중을 백 퍼센트를 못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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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맞아요. 맞아요.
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 근데 약간 궁금한 게 우리가 N형 인간이라 이렇게 상상이 계속 이렇게 뻗어나가고 뻗어나가고 하는 건가?
어. 어. 미안, 미안. 제가 너무 덜덜거렸다. 죄송해요. 지금 세탁기가 탈수 중이라 좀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
음.
그, 아, N형 인간이라.
어, 어, 혹시 S들은 그러면은 그런 생각을 안 하나?
근데 내 생각엔, 내 생각엔 S도 생각할 수 있어.
그냥 멍을 때리나?
그리고 또 일단은 기본적으로 설교 때 조는 거는 N이든 S든 상관없이 졸아.
아, 동일아. 맞아, 맞아. 그건 맞아.
어, 그래서 진짜 고민일 것 같아요.
그건 맞아. 저의 팁은, 아, 사실 팁이라고 볼 수도 없는데, 쓰는 걸 합니다.
음. 음.
안 졸기 위해서.
어, 네.
그리고 써야 뭔가 귀에 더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.
<clears throat> 음.
그리고 사탕을 가져가요.
어.
그래서 중간에 졸리면 사탕을 먹어요.
어.
그때 화한 사탕.
어.
<laughs> 그래야 잠이 싹 달아나요.
음.
심지어 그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화한 사탕을 먹으면 눈이 겁나 시렵거든요.
어. <laughs>
그래가지고 졸래야 졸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어.
<laughs>
어. 제가 설교 전에 낮잠도 자고 가보고 했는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 어, 아니야, 아니야.
저 낮잠이랑 별개야, 별개.
<laughs> 상관없어. 어. 시간대도 열한 시, 여덟 시, 뭐 다 가봐도 다 상관없어.
막 <laughs> 그리고 앞자리를 추천해요.
음,
그냥 일단 앞자리로 가요. 그래도 좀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딴 생각을 덜 하게 돼요.
음, 그쵸, 아무래도.
왜냐면 목사님이 의식하게 되니까요.
음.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어, 목사님, 아, 어, 목사님 의식되고 막, 그리고 앞자리에 막 기도자가 있거나 아니면 뭐 지휘자분이 있거나 이렇게 앞자리에 스태프분들 있잖아요.
아, 목사님을 의식하라. 어. 아,
그러니까 좀 의식하게 돼요.
아, 아, 아.
그래서 어, 앞자리를 추천하고요. 그리고 저도 쓰는 거.
음, 음, 음.
사실 쓰는 거 저는 보려고 쓰는 건 아니고요. 저도 진짜 졸릴 때 꾹 참고 정, 그냥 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설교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으니까 다시 이렇게 다시 깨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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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바로바로.
맞아요.
그렇게 계속 포기하지 않고 계속 좀 노력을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잡히는 것 같아요.
음,
조금씩 조금씩 더 이렇게 집, 설교 때 집중이 되어 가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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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루아침에 바뀌진 않고. 오케이.
오케이.
자, 패스.
패스.
다음 질문. 새로운 소그룹 모임을 하고 있는데 저랑 너무 안 맞는 사람이 있어서 대화할 때 힘들어요.
음, 음.
어떡하죠?
나오세요. 어, 어, 너무 티 같았다.
아.
튀어.
반대로 나는?
아, 아, 자, 이거는 농담이고요.
어, 했는데. 어, 아, 농담이고.
아, 근데 저는,
어, 너무 안 맞아. 저 사람이 말하면 막 너무 스트레스 받아. 어떡해?
아, 저는 그러면 구역의 리더한테 얘기를 할 것 같고요.
응.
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.
어, 음, 음, <clears throat> 음,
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근데 뭐 사실 그분 보고 나가라고 할 수는 없으니 그러면은 제가 구역을 옮기는 게 맞지 않을까요? 라고 얘기를 해볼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면 뭐 그 구역장님이나 뭐 그 리더분께서 목사님한테 얘기를 하든지 하시겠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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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어떤 조치가 취해지지 않을까요? 근데 제가 막 그거를 다 끌어안고 가기는 현생도 힘든데 그것까지 힘들면은 교회가 나오기 싫어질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면 그러면 또 구역 모임을 안 하게 되고 셀 모임을 안 하게 되고.
뭐 예배만 드리고 그러면은 구역 모임을 안 가겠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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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배만 드리고. 근데 그게 막 구역장님이야. 그럼 어떡해?
그럼 바꿔야죠, 뭐.
무조건 바꿔야 되겠네.
어, 어. 그러면 목사님한테 얘기해야겠죠.
어, 어, 음, 나랑 안 맞아.
구역장님이 만약에 그러시면 목사님한테 얘기해서, 어, 저, 제가 너무 마음이 힘들다. 근데 제가 구역 모임을 하고 싶다.
음, 음, 음.
그럼 목사님 흔쾌히 바꿔주실 것 같아요. 음.
그래도 하영이는 되게 적극적인 스타일이야. 그러니까 성실하게 교회에 참여하는 스타일이라 본인이 진짜 그걸 목사님한테도 얘기하고 이렇게 풀어가잖아.
음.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응.
근데 내 생각에 더 많은 상당수는 그냥 안 나가.
안 나오겠지. 어, 안 나가겠지.
그냥 아, 아 올해는 그냥 하다 보면 이렇게 끝나 올해가 지나갈 것 같고 많이 그러지 않을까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음,
하, 그래도 조금 이제 내가 얘기해볼 수 있는 분은 하영이처럼 본인이 좀 그런 상황을 바꿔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.
음, 맞아, 맞아.
음. 저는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있으니까 조금 한듣기를 <laughs> 해보면 어떨까?
음.
어, 그 사람 말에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보면은 어떨까?
아, 근데 얻는 게 없잖아요.
음, 어, 그러네.
아, 그리고 나는 그게 약간 그게 안 좋은 게, 그러다가 그 구역원들이랑 욕을 할까 봐.
어떡하지? 어, 음.
뒷담화를 하게 될까 봐.
아, 뒷담화를 하게 될까봐. 아, 그것도 그러네.
그래서 조금 아쉽, 조금.
그러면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그래 그래 솔직히 한뜯기는 내 성격 아니었어.
너 성격에 어떻게 할 건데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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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아니었어.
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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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뜯기 내 성격 아니었고 그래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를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내가 아닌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야. 음, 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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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이렇게 이 사람을 딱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얘기가 끝났을 때 다른 사람한테 그게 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잖아요.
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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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느끼는 걸 다른 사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도 이 사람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한마디 표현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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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이건 제가 좀 리더라서 그럴 수 있어요.
그럴 수 있어, 맞아.
그래서 그, 그 고민을 계속 하면서 하지만 잘 섞일 수 있게.
어. 음. 일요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셨는데, 회사나 학교 생활에서, 학교 활동에서 일요일에 꼭 참석하기를 원한다.
음.
회사나 모임에 나가도 될까요?
이거는 근데 옛날부터 꾸준히 거론되어 오는 약간 문제, 문제 아니에요.
네.
고민인 것 같은데, 저는 옛날에 강경 안 된다 파였어요.
그쵸. 오.
무조건 일요일엔 교회고, 놀러 가는 것도 안 갔고, 진짜.
어, 어, 어.
네.
진짜 성실한 스타일이라니까요.
네, 진짜 아니다.
진짜로.
이랬어요.
어, 어.
근데, 어, 어느 순간 만약에 놀러를 가요.
음.
그러면 저 때문에 자꾸 토요일, 일요일이 안 되고, 그러니까 나 때문에 뭐가 안 되는 게 계속 보이니까, 근데 나도 친구들한테 미안하고, 만약에 이렇게 토요일을 가도, 그럼 난 뭐 일요일에 새벽에 나올게, 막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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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약간 그럼 그게 뭐야? 그럼 다 같이 나와.
음.
아니면 뭐 그냥 일 박 하지 말자.
음. 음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너무 미안해지는 거예요.
음. 음.
그러니까
그러니까 안 믿는 친구들이 다수인 모임일 경우.
어, 거의, 저는 거의 그렇거든요.
음, 음, 음. 음, 음.
나의 친구들이니까 이걸 이해해 주는 거지. 만약에 회사에서, 예를 들어, 전 교회 가야 돼서 절대 안 돼요.
음.
막 이러면은, 회사에서도 그게 이, 뭔가 보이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저는, 그러니까 놀러를 가더라도, 만약에 그 지역에 있는 교회를 혼자 친구들이 뭐 다른 거 할 때 혼자 간다거나, 아니면 저 혼자 영상 예배를 드리는, 애들이 잘 때 일찍 일어나서 영상 예배를 드린다거나, 이런 식으로 조금 대체를 하게 된 것 같고, 회사에도 회사에 내가 매주 나오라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인력이 필요해서 나오는 거라면 아, 오케이, 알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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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그러고 저는 예배를 일찍 드리고 뭐 오후에는 회사를 나가고 이런 식으로 대신 이제 양해는 구하죠.
음. 음.
제가 교회를 가야 되니 오전에는 교회를 갔다가 그럼 회사를 가겠다.
음. 음.
이렇게 하면 보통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은 없거든요.
음, 음, 음.
왜냐면, 왜냐면 일요일에 나오는 날이 아닌데 회사 입장에서도 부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보통 알겠다고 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그냥 했던 것 같아요.
그치. 음. 음.
이제까지 네, 해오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최근에는.
우리 교회에서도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. 그러니까 일상에서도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된다.
음, 음, 음,
그게 결국 우리 가정이든 일터든 학교든 그런 거잖아.
음,
일요일에 교회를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 음.
다만 그게 어, 핑계가 되면 안 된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어, 그래서 그거를, 왜냐면 저도 모르게 핑계 될 수 있거든요.
음, 음,
이걸로 대체해야지 하고 대체를 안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좀 그냥 이렇게 소원하게 그냥 이렇게 넘어간다거나 이럴 경우들도 많이 생기니까 이거는 가능은 하지만 어, 내가 어느 만큼 더 의지를 가지고 마음을 써서 노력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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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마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, 결국.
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저희가 저녁에 지금 만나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운동을 원래 저녁에 가야 되는데 저녁에 못 갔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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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아침에 갔다 왔어요. 그 출근 전에 새벽에 일어, 일찍 일어나서 갔다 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렇게 저는 운동이 너무 좋고 하고 싶은 거죠.
음, 음, 음.
이거를 똑같이 예배 때도 적용해보면 어떨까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하나님이 진짜 좋고 이게 예배를 드리는 게 나에게 진짜 중요하다면 하영이 말대로 진짜 새벽에라도 일어나서 하거나 그 일정이 빌 때 아니면 주변에 다른 지역 교회를 가거나.
음, 음, 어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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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물론 근데 일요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예배를 가는 게 맞는 건 맞는 거예요.
그쵸. 그런 기본은 기본은 그거예요.
예, 예, 예. 맞아요.
최대한 조율해보고.
여러분, 그거는 잊으시면 안 돼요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
최근에 평생 다니던 교회에서 배신을 느꼈습니다.
음.
교회 옮겨도 될까요?
아, 이것도 진짜 오래돼, 오래.
음, 네.
그러니까 내가 이 교회 이십 년을 다녔어.
음,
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생겼어요.
음,
아, 근데 내 신앙이 뒤흔들린다면 어쩌겠습니까?
음,
저는 옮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
옮기는 게, 옮겨야 내 신앙이 회복될 것 같다면 그냥 교회를 안 나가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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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옮기는 것 자체를 그렇게 막 부정적으로 봐야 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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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그거는 사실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도 옮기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음,
다양한 이유로 옮길 수 있고, 저 같은 경우도 교회를 옮겨, 옮김으로, 어, 또 그 옮겨진 교회에서 그 옮긴 때에 또 은혜가 있었고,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느꼈고 했기 때문에 옮겨봤던 사람으로서 옮기는 것 자체의 문제는 아닌데, 근데 다만 그 다양한 케이스 중에서, 어, 이게 그냥 뭐만 하면 교회 옮길래 이렇게 되면 안 된다.
음. 아, 그치. 그건 아니지요.
어, 그리고 최대한 그 교회 안에서 어쨌든 그 교회를 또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교회에서 내가 받았던 상처나 이거는 교회 옮기는 거랑 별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그 사건에 대해서 직면하면서 풀어가야 되잖아요.
그건 아니죠. 음, 맞아요, 맞아요.
생각보다 이 교회 안에서 있으면서 풀어지기도 하고 또 이제 옮김으로 또 변화가 필요할 때도 있더라고요.
음, 음. 그 본질적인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다른 교회 가도 또 똑같이 그런 문제로 또 상처를 받고 힘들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상처들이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 것은 아닌지도 물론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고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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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어딜 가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있고 또 교회에 또 나랑 안 맞거나 아니면 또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니까요.
맞아요. 맞아, 맞아요.
또 그걸 보게 되면 또 실망하고 그러면 또 이제 옮기다 봐도 옮기면은 옮길수록 또 실망해.
음, 맞아, 맞아요. 맞아. 음,
혹시 좀 고민이 많거나 교회에 받은 상처 때문에 힘든 분이 있다면 우리 같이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
이렇게 저희가 꼽아본, 저희 마음대로 꼽아본 <laughs> 고민들로 얘기를 해봤는데요.
네. 저희가 그 고민을 언제든지 이제 상담을 해드리겠다고 이제 메일 주소를 오픈하고 하긴 했었는데 그간 적극적으로 이걸 홍보하지 않아서인지 고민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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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그래서 이제 또 다- 계속 열려 있으니까요.
네.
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메일 주시거나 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보고 그거에 맞는 고민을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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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서 수다 떠는 거 고민 상담하는 것처럼 하려고 채널 운영하는 거니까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정답도 아니고 저희는 그냥 수다 떠는 거예요.
네. 그냥 네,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또 돌아오겠습니다.
네.
<laughs> 저희 마음대로 뽑은 고민.
구독, 샬롬, 좋아요, 아멘, 알림 설정, 할렐루야.
샬롬. 아멘.
다음 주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